보세요. 2015년 7월 고3교육청 21번입니다. 21번이요. 21번이요.
이거는 가형이니까 어렵겠네요.
킬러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안 했어.
자, 보세요. 자, 최고차의 계수가요.
야, 왜 막판에 학교 가는 거야?
아, 근데 이때는 이때 제 동생이 수능 볼 때여갖고 문제가 어렵지 않았을 텐데.
아니, 그러니까 학교를 가냐고 갔어. 밖에 공부하는 학교 가는 거야.
선생님 동생이 수능을 보면 문제가 어렵지
나이 차이가 7살
예?
않아요.
2015년도니까 제가 2015년도에
비리가 있나요?
독특하게 되면 수도 있어.
졸업을 했죠.
학교 책거리가
8살 차이네.
2015년도에
책거리가 아니 넌 책이요.
왜냐면 성주쌤이 그거 됐잖아요.
그거
아무튼 뭐 최고차의 계수가
Yes. 결혼식이다.
자, GX가요. fx를 그려놓고 접어 올렸답니다. 그럼 뾰족한 점이 무조건 생기겠네. 그치? 뾰족한 부분이 무조건 극값이 될 겁니다. 그런 예상을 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자, 문제 조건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조건. GX가요. 오! X는 1에서 미분 가능하대.
부드럽대.
접어 올렸는데 미분 가능하대요.
부드럽대.
부드럽게 접어 올라갔다는 거지. 그럼 봐봐. 4차함수인데 X는 1에서 미분 가능하고요. G1과 엥? G'1이 같대. 의심해야지. 이 새끼는 무조건 0이겠구나.
왜요? 왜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그건 모르지.
G1과 G'1이 만약에 같은데 이게 양수였다고 쳐봐. 이게 양수였다고 쳐봐요.
그건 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된다고요.
그렇네.
X는 1에서 미분 가능하다며. 그치? 이게 그럼 분명 어딘가에서 접어 올라갔을 거란 말이야. 그럼 이런 의심해야 돼. 오케이. 이 새끼는 무조건 극값 아니면은 4차함수니까 fx 그랬을 때 이게 접어 올라갔을 때 미분이 가능하려면은 여기 부분에서 접어 올라서 이렇게 가면요. 이렇게 얘가 올라가니까 아, 그럼 여기가 1이 되는 건가? 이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만약에 x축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요. 1이 여기 있거나 여기에 있으면은 접어 올라갔을 때 1에서 미분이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은 니네 입장에서, 출제자 입장에서 아예 이름을 이렇게 주겠습니까? 접어 올려도 원상태. 이렇게 안 주겠지, 니네 같으면은. 선생님 그러면요. 이런 모양이 될 수도 있잖아요. 이런 모양이 될 수도 있잖아요. 접어 올라갔어요. 그럼 접어 올라갔을 때 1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돼. 1에서 미분이 가능하대요. G1과 G'1이 같대요. 이게 만약에 여기 있어봐. 여기 있다고 쳐봐. G'1은 이렇게 생겼어. G1은 양수지. 틀렸어. 근데 G1이 여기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게 여기 있을 수도 있겠죠. 여기 있을 수도 있을 거야. 근데 문제 조건을 보면요. 두 번째 거 보면은 이게 x는 1에서 극소값을 간다는 말 때문에 자, 이런 모양들이 말이 안 된다는 거야. 자, 가조건 보세요. 나조건. GX가 X는 마이너스 1에서 x는 0에서 x는 1에서 극소를 갖는다. 극소를 가져요. 봐봐. 이 모양은 어떻게 접어도 봐봐. 자, 이 모양이 된다라는 가정하에 얘를 어떻게 접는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접어 올려볼게요. 슝. 극소가 몇 개 생깁니까?
두 개.
두 개 생겨요. 여기 지금 극소 몇 개래?
예.
세 개래. 근데 여기 극소 아니라니까요. 얘는 순간접선의 기울기가 0인 것뿐이지 여기선 극소가 아니잖아. 극값의 정의에 의해서 안 맞는다고. 근데 이게 이렇게 접으면요? 안 돼. 두 개야. 이렇게 접어도 두 개야. 이 모양에선 절대 그 접어 올렸을 때 극값을 세 개를 갖게끔 만들어낼 수가 없어. 그러면은 정상적인 4차 함수 모양에서 접어 올렸다는 거지. 아, 이 모양에서 일단 접어 올리는 걸 생각을 해봐야 되겠구나. 왜냐면 이거는 나 조건에 의해서 절대로 접어 올리면은 극값이 세 개가 나올 수가 없는 모델이야. 그러면 얘가 되겠네요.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요? 극값이 몇 개 생긴다고요? 세 개. 이렇게 접었어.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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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어? 하나, 둘, 셋. 근데 잘 봐. 이게 또 크기 순으로 나와 있다. 근데 1에서만 미분이 가능하대. 1에서만 미분이 가능하대요. 1에서 미분 가능하다며. 그럼 여기에서 이게 접어 올라갔으면 마이너스 1, 0, 1. 1에서 무조건 뾰족한 점이 생길 수밖에 없어. 이러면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이거를 너네가 적재적소하게 그림을 찾아가면서 어떻게든 찾아내라는 거야. 그럼 봐봐. 이런 거 나오면은 무조건 여기에서 0이 되는 부분에 포인트를 맞춰야 돼. 그럼 얘를 어떻게 맞추면 되냐면요. 그리다가 보면은 1의 위치가 정확하게 여기에서 그냥 접하고 있으면 됩니다. 여기에서 접하고 있으면요. 얘는 접어 올라봤자 극소의 위치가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극소였던 게 그대로 극소입니다. 맞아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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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있잖아요. 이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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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요. 이게 G1이요. 이렇게 X축 위로 붕 떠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1에서 접어 올라온 게 없으니까 여전히 극소면서 미분이 가능하지 않아요? 그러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요. G1과 G1, G'1이 있을 때 G'1이 0이 되는데 G1이 이러면은 0이 돼, 안 돼? 안 된다고. 무조건 저기에서 접해야 됩니다. 이래서요. 그러면 극소 위치에서 반드시 X축과 이렇게 접하고 있는 상태가 돼야 될 거고. 그러면 선생님 모양이요. 사차함수인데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요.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아니 그러면은 극소가 여전히 두 개라니까 접어 올라가봤자 극소가 무조건 하나가 늘어나려면은 접어 올라갔을 때 뾰족한 부분이 무조건 생길 수밖에 없어. 왜? 4차 함수는 일반적으로 극소값이 몇 개니까?
세 개. 아, 두 개, 두 개.
극소값이 두 개야. 많아야. 많아야 두 개인데 접었더니 세 개가 됐다라는 거는 반드시 접어 올라갔을 때 뾰족한 부분이 한 군데 이상은 생겨야 원래 기존에 있던 두 개에다가 하나가 더 추가가 된다라는 거지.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1로 그대로 가만히 놔둔 상태에서 여기 극소 위치가 이렇게 붕 떨어져야 됩니다.
그럼 여기 원래 극소가 하나만 있었지. 얘를 접어 올리세요. 접어 올리는 순간 드디어 우리가 원하는 극소 위치가 추가로 두 개가 딱 생기네요. 원래 기존에 있던 극소는 무슨 역할을 하게 됩니까? 접어 올리면요. 극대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0이 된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따라왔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접어 올린 상태에서 접어 올리기 전 상태로 딱 그림을 그리게 되면은 그림이 이게 fx 그림이었다는 거지. 이게 fx 그림이었다는 거죠. 됐습니까? 자, 문제 조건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거기에서 극값을 간다 그랬었고 나머지 조건들이 뭐 딱히 많이 없네요. 오케이, 됐어요. 그럼 다 끝났어. fx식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면요. 숑 봐봐. 봐봐봐. 봐봐. 이거 뭐야? Y는 0이야. Y는 0입니다. 이게 지금 y는 fx지. 노란색으로 접어 올라야 gx가 되는 거잖아. 그럼 우리는 fx 모양을 지금 원하는 거지. 접하고요. 뚫고 가고요. 뚫고 가요. 누가? y는 0이. 그럼 fx식 이렇게 나오겠네. k배 x-1의 전체 제곱에 x-0에 x 플러스 1에 baseline이 0이 됩니다. 최고차항에서 문제에서 1이라고 줬어요? 빼박 1이네요. 그냥 슉. fx가 미정계수 없이 완벽하게 완성이 끝났네요. 그럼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어요? 이제 g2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g2니까 g2가 어디에 있는 부분이에요? g2가 여기 있는 부분이야? 그럼 얘는 접어 올리나 그냥 f2 값이나 똑같았었겠네. 여기다 2 대입하시면 끝나겠네요. f는 1, 2, 3. 답 6이에요? 6 나옵니까? 답 3번 나오네요. 그래서 이런 거 나오면요. 함수값이랑 미분계수가 같아? 저기가 무조건 그 값에 있던 위치라고 반드시 의심을 하고 문제를 풀어야 이게 빨리빨리 풀리지, 저게 그 값의 위치가 아니었다라는 걸 포인트를 못 잡고 문제를 풀잖아. 안 돼. 안 풀립니다. 그러면요. 왜? 경우로 생각해야 될 게 너무 많아. 그래서 이 1이라는 위치가 무조건 뭐냐면요. 봐. 극값 중에 하나였었겠구나, 제가. 그렇게 의심을 자꾸 들어가야 돼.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문제에서요. 무조건 0으로 찍고 가도요. 거의 절반은 맞고 들어갑니다. 이러면요. 이 값만 너네가 잡고 있으면은 여기에서 미분계수가 무조건 0이 되는 극값의 위치였겠구나. 아니면은 둘 중에 하나야. 이런 그림이 됐으려나? 여기가 1이 됐으려나? 이렇게. 그러니까 이 부분 아니면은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중에 하나였다는 거야. 근데 이 모델이 되면은 접어 올랐을 때 극소가 절대 3개가 안 나오고 계속 2개밖에 안 나옵니다. 그러면 일반적인 4차함수의 보편적인 모양을 갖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맞다라는 거지. 그렇게 추론을 해나가면서 문제 푸는 거야. 교육과정 밖의 내용이 있습니까? 근데 이게 킬러 문제래요. 어때요?
킬러예요? 아, 그래도 할만하잖아. 이제 절대값은 니네가 수능이 끝나기 날 직전까지 계속 따라다닐 겁니다. 무조건 3차 함수, 4차 함수는 다 접어 올려요. 다 접어 올려서 뾰족한 부분을 무조건 만듭니다. 그 뾰족한 부분이 미분 불가능한 점일지. 근데 미분 불가능한 포인트로 물어볼지 아니면 여기서 물어보는 것처럼 극값의 위치로 재편성해서 얘를 다시 물어볼지. 그건 출제자 마음이에요. 그리고 이건 예전 수능 클래식 문제였었고요. 요즘 수능 문제는 이렇게 안 물어봅니다. 이건 예전 스타일 문제예요. 요즘 스타일 트렌드는 이렇게 안 물어봅니다. 아, 안 물어봐요. 이렇게요. 짜증나죠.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
누가 누가 김진우.
조금만 더 어떡하러 가요?